어제는 호핑 가느라 먹지 못한 아모리타 리조트 조식을 드디어 먹게 됐습니다. 자리를 안내받고 커피를 주문한 다음 음식을 담으러 왔는데 생각보다 규모는 작지만 퀄리티는 좋아 보였어요. 다양한 먹거리가 눈길을 끌고 종류별로 먹어보고 싶었지만 아침이라 그런지 엄청 땡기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침 먹는 장소가 실외라 덥기도 하고 날파리도 날아다녀서 개인적으로 선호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간단하게 조식을 즐기고 숙소로 돌아와 씻는데 이에 사용한 필터가 이 정도로 오염되어 있네요. 피부 민감하신 분들은 필터 꼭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첫날 다이아몬드 환전소에서 백 달러의 작은 구멍이 있다고 안 바꿔줘서 발레로소 갈 때 다른 환전소에 들려 환전했어요. 여기는 별다른 말 안하고 일 달러당 오십육 점 오 페소에 환전해주네요. 랜드 투어는 다섯 시 삼십 분에 발레로소 앞에서 출발해 오후 다섯 시까지 하루 종일 투어가 진행됩니다. 밴에 기사분까지 아홉 명이 탑승했는데 저는 혼자라 앞좌석에 앉아 다른 분들보다는 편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조인 투어는 인당 육백 페소에 가능하지만 기사 포함 승용차 대여는 이천팔백 페소, 최대 열두 명까지 탈 수 있는 밴은 삼천오백 페소에 대여가 가능하니 가족여행은 승용차나 밴 대여를 추천드려요. 제가 랜드 투어를 예약한 이유는 깨끗한 바다와 저렴한 물가는 보홀이 아니더라도 동남아 대부분에서 경험할 수 있잖아요. 보홀에서만 볼 수 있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유명 관광명소를 빼고 보홀을 여행했다고 말할 수 없죠. 하지만 초콜릿 힐만 보기에는 굉장히 아쉽죠. 그래서 랜드 투어라는 명칭으로 초콜릿 힐스, 안경원숭이, 로봇강 투어, 나비농장, 바클레온 성당, 혈맹 기념비 등을 돌아볼 수 있는 투어가 있어 신청하고 다녀왔습니다. 물론 짚라인과 에이티브이 등도 있는데 이건 투어 탑승객이 모두 원하지 않으면 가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은 보홀 랜드 투어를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발레로소 랜드 투어 조인 가격은 인당 육백 페소라고 해서 우와 완전 저렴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차량으로 이동해주고 입장료 결제에 도움을 주는 가이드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행지 입장료는 따로 계산해야 해요. 왜 랜드 투어 가격에 다 넣어서 운영하지 따로 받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개인 투어가 아닌 조인 투어이기 때문에 코스는 있지만 사람에 따라 가기 싫은 여행지가 있을 수 있어 차량 이동 비용만 받고 여행지에 따라 입장료는 개인적으로 지불하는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발레로소 사무실에서 출발해 가장 먼저 도착하는 여행지는 보홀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명소, 기이하고 신기한 언덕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초콜릿 힐스입니다. 마치 키세스 초콜릿과 닮았다 하여 초콜릿 힐스로 불리는 이곳은 천이백 개 이상의 원추형 언덕들로 이루어진 독특한 지형을 가지고 있으며 약 사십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까지의 높이를 자랑하죠.
도착하면 기사분은 초콜릿 힐스 주차장에 저희를 내려주고 바로 언덕 아래 주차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미리 만날 시간을 정하고 기사분은 바로 내려갑니다. 차량과 사람들이 많아 나중에 다시 탑승할 때 헷갈릴 수 있으니 차량 번호를 사진으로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 차량을 못 찾아서 보홀에서 미아되는 거 아닌지 깜짝 놀랐거든요. 입장료는 이백 페소를 별도로 결제하고 초콜릿 힐스 전망대로 올라가는데 높은 곳은 아닌데 계단과 계단 사이가 낮고 좁아 꽤 많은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한 번도 안 쉬고 올라가기란 꾸준히 운동하신 분들 아니면 힘들어요. 저도 처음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와, 어우, 저질 체력. 정상에 올라서서 초콜릿 힐스를 보면 생각보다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 이색적인 모습이 아주 멋졌습니다. 올라오느라 힘들어서 전망대에서 시원한 콜라도 사 먹었는데 백 페소?
One Coke. Can. one hundred.
음료나 물은 미리 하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너무 비싸요.
아, 이쪽에 차가 막히니까 다시 한 바퀴 삥 돌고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삼십 분의 시간이 줬는데 어, 지금 없네요. 삼십 분 딱 됐는데. 아, 이제 우리 팀들 내려오니까 이제 오겠다.
저기는 무슨 줄을 저렇게 길게 서 있지? 하고 봤는데 포토스팟입니다. 하지만 조인 투어는 기다릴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거든요. 아유, 아쉽네요. 사진도 찍고 화장실도 들렸다가 약속한 삼십 분 후 차량이 도착해 다음 여행지로 출발합니다. 세계에서 제일 작은 원숭이 타르시아 원숭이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도 많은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이죠. 가이드는 여기서도 입구 앞까지만 안내해주고 개인별로 입장료를 결제하면 됩니다. 안경원숭이 입장료는 백칠십 페소. 안경원숭이가 야행성이라 낮에는 거의 자고 있는데 운 좋으면 눈 번쩍 뜨고 있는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모기가 굉장히 많아 모기 기피제를 뿌리고 입장하시는 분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들어가서 보면 도대체 어디에 안경원숭이가 있는 거야? 한참 찾아야 합니다.
원래 안경원숭이가 야행성이라 어, 낮에는 거의 다 자고 있다고 하니까 조용하네요, 조용. 그리고 후라시 절대 터뜨리면 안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세요, 지켜만. 근데 몇 마리나 볼 수 있을지 궁금하네. 아, 참.
보통은 나무 그늘 아래 잘 안 보이는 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찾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런데 한번 찾고 보게 되면 그 귀여움이 폭발하죠.
한 마리 봤어요, 한 마리. 진짜 조그마네.
아, 어디요? 그래도 중간중간 안내해 주신 분이 어디 어디 있다고 얘기를 해주네요.
타르시아 원숭이는 머리에서 꼬리까지 길이가 겨우 십 센티미터 정도로 전 세계에서 오직 보홀에서만 볼 수 있는 유일무이한 존재로 보홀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죠. 몸집은 작지만 두 눈이 얼굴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커서 일명 안경 원숭이로 불립니다. 탐방로 가까이는 잘 없고 멀리 잘 안 보이는 곳에 숨어 있는데 곳곳에 직원들로 보이는 분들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관광객 핸드폰으로 사진도 찍어줍니다. 사진 찍어주면 팁으로 오십 페소씩 건네더라고요.
오십 페소. 귀엽네. <laughs>
마지막 출구 앞에 gift shop도 있는데 아이들 여기 들어가면 사달라고 난리 납니다. 조심하세요. 정문 앞에 커피와 아이스크림 판매하는 곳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다음 여행지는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맨메이드 포레스트입니다. 필리핀 정글의 절정인 맨메이드 포레스트를 볼 수 있는 곳이죠. 마호가니 나무 사이로 햇살이 비치는 아스팔트 길은 이색적이면서 독특한 사진을 연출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한적한 길 옆쪽 갓길에 차량을 세우고 사진을 찍게 하는데 조금은 위험해 보였어요. 다음으로 이동한 장소는 로봇강 투어입니다. 로봇강 투어는 인당 천 페소, 점심 식사를 포함한 가격으로 꽤 비싼 비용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번 랜드 투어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로봇 river cruise를 타고 보홀의 비밀스러운 장소를 투어하는 코스로 마치 동화 속 나라에 온 듯한 느낌을 갖게 해줍니다.
뭔가 되게 신나는데?
You'll be sitting together with
예.
인원수에 따라 자리를 배정해주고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독특한 자연경관을 탐험하는 투어인데 뷔페식으로 식사와 각종 공연까지 볼 수 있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음식도 생각보다 괜찮고요. 해산물과 과일, 다채로운 디저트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죠. 맥주는 별도로 백 페소에 판매하고 있으니 직원분께 말씀해 주시면 바로 가져다 줍니다. 점심 식사를 거의 마칠 때쯤 필리핀 공연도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어요.
이들이 보여주는 공연은 필리핀 전통춤인 트리클링 춤으로 대나무와 느티나무 소리로 함께 춤을 추며 흥겨운 시간을 선사합니다. 배에서 공연장으로 내려와 이들과 함께 춤도 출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사진도 찍고 공연도 참가해보세요. 맛있고 신나게 로보캉 투어를 마치고 다음 여행지는 나비농장입니다. 나비농장은 정말 볼 게 없어요. 입장료 백 페소인데 뱀하고 도마뱀, 나비 약간, 뭐 비둘기, 러브버드, 뭐 작은 동물농장 느낌인데 이색적인 건 이십 페소면 뱀하고 사진 찍는 정도? 솔직히 이곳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들린 곳은 바클레온 성당으로 천칠백이십칠 년 산호를 이용해 지은 필리핀 보홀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이라고 합니다. 일 층은 별도 입장료는 없지만 이 층은 백오십 페소를 내고 입장을 해야 하는데 잘 모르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층은 그다지 볼 게 없어요. 돈만 아깝습니다. 하지만 일 층은 성당 곳곳에서 사백 년의 역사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정도로 웅장한 느낌이 들었어요. 사진도 이국적으로 무척 이쁘게 나오는 곳이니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랜드투어 마지막 여행지는 보홀 혈맹 기념비입니다. 입장료는 없지만 사실 볼 게 없는 곳이에요. 역사적 의미는 있겠지만 관광객 입장에선 지루한 곳이죠. 보홀 혈맹 기념비는 천오백육십오 년 보홀섬에 상륙한 스페인의 총독인 레가스피와 당시 보홀섬의 추장이었던 시카투나가 맺은 백인과 아시아 사이에 최초의 우호조약을 기리는 기념비로 서로의 손목을 칼로 그어 피를 와인에 담가 마시는 피의 조약을 다짐하는 기념비라고 하는데 딱 여기까지만 아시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투어를 마치고 발레로소 여행사에 도착하면 약 다섯 시 아주 알찬 하루 여행을 즐길 수 있죠. 저는 도착하자마자 바로 저녁을 먹기 위해 보홀 맛집 중 하나인 원더랜드에 왔습니다. 알로나비치 삼거리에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걸어갈 수도 있는 거리죠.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태국 요리 끝판왕으로 뭘 주문해도 기대 이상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음식점이지만 엄청나게 특별한 맛은 아니고 한국에서도 먹어본 맛있는 태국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까지 맛나게 먹고 아모리타 리조트로 돌아가 다시 툭툭이를 타고 저의 두 번째 숙소인 팡라오시 리조트로 이동했어요. 공항에서 칠 점 오 킬로미터, 툭툭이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보홀 북쪽에 위치해 있는 리조트로 일 박 이 인 조식을 포함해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면 숙박이 가능합니다. 체크인할 때 deposit으로 이천 페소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정객실 ocean view로 그리 크지 않은 리조트지만 객실도 깨끗하고 넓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특이하지만 냄새 안 나고 깨끗해서 만족스러웠어요. 화장실 단점은 제가 샤워 필터를 가져갔는데 해바라기 타입이라 바꿀 수 없었고 수압이 약해 샤워하는데 조금 불편했어요. 객실은 넓은 대리석 바닥이 깨끗하고 시원해 보여 만족스러웠고 침대도 폭신하고 넓어서 지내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발코니도 넓어서 물멍 때리며 석양을 바라보기도 참 좋았고요. 냉장고에 맥주와 음료가 있지만 전부 유료! 맥주가 백 페소, 음료가 칠십 페소 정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하나씩 잘 꺼내 먹었습니다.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시원한 맥주 한잔 마시며 마무리해볼까요? 내일은 제가 그렇게도 기대하던 고래상어 투어!